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격리해제입니다. 방역당국은 이십오일부터 효율적인 병상 관리를 위해 코로나십구 확진자에 대한 격리해제 기준을 완화합니다. 현재 무증상자는 확진 뒤 칠 일째 되는 날 유전자 증폭 피씨알 검사에서 두 번 연달아 음성 판정을 받아야만 격리 해제됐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턴 확진 뒤 십 일 동안 증상이 나타나지 않으면 격리에서 해제됩니다. 유증상자도 발병 후 칠 일 동안 증상이 호전되면서 두 번의 검사에서 음성이 나와야 격리 해제됐지만 앞으로는 증상이 호전되거나 두 차례 음성 판정 중 한 가지 기준만 충족하면 격리 해제됩니다. 방역당국은 기존의 피씨알 검사는 감염력이 없어진 이후에도 양성으로 나와 격리 기간이 불필요하게 길어지는 경우도 있었다는 이유를 밝혔는데요. 일각에선 성급한 결정이 아니냐는 우려스러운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는 오토바이 단속입니다. 굉음을 내며 질주하는 오토바이 때문에 위험하, 위험했거나 불쾌하셨던 분들 더러 있으시죠? 시민들의 불편과 안전을 위해 서울시는 여름철 특별 단속에 나섭니다. 칠월부터 팔월까지 심야 시간대에 상습 민원 지역에서 집중적으로 실시합니다. 단속을 위해 관할자치구와 경찰, 튜닝 전문 검사원이 동원돼 현장에서 즉시 조회와 검사를 진행합니다. 소음기뿐만 아니라 불법 엘이디 장치 등 불법 개조 차량은 모두 단속 대상입니다. 시는 불법 개조 차량은 운전자뿐만 아니라 타인의 안전에도 위협이 된다며 시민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키워드는 자전거 안전 지킴이단입니다. 서울 시내 곳곳의 도로 환경을 살피고 안전 문화 캠페인을 벌이는 자전거 안전지킴이단이 만들어집니다. 서울 지역의 민간 자전거 단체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자전거 안전지킴이단은 자전거 도로 파손 여부와 편의시설 등을 점검하고 불법 주정 차량 계도 활동과 자전거 안전 이용에 관한 캠페인을 수행합니다. 또 매달 한 번씩 활동 공유회를 열어 활동 결과를 공유하고 개선 방안을 논의합니다. 안전지킴이단으로 뽑힌 지역별 일곱 개 민간단체는 오는 십이월까지 안전한 자전거 문화를 만들기 위해 서울 전역에서 활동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클릭키워드였습니다.